이번 시즌 페넌트레이스에 들어가는 아주 재미있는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오늘 홈팀의 수비 위치입니다. 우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에런 힉스 선수로 이닝을 시작합니다. 투수 던집니다. 약하게 때린 타구 마운드를 넘깁니다. 앵겔 선수가 처리합니다. 원아웃. 안드레스 히메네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왼쪽으로 높게 뜬 공. 파울 지역으로 떨어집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지만 라인 벗어납니다. 투수 던집니다. 뒤쪽으로 날아가는 파울볼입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투구. 땅에 튕기며 파울입니다. 던집니다. 투수 던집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뜬 공. 세이프. 선수가 잡아내면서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기록합니다. 이번엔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높이 떠서 우중간으로 향합니다만 뻗지 못합니다. 세이프. 기다렸던 타구를 잡아냅니다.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초구 던집니다. 1루 쪽으로 높게 뜹니다. 공이 오른쪽으로 높게 뜹니다. 파울. 공이 뒤로 넘어가며 경기장 밖으로 나갑니다. 삼진. 타석에는 알버트 푸홀스 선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유격수 방향 땅볼. 앤드루스 선수가 처리합니다. 투아웃 상황인 가운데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보여줘야 합니다. 1루 방향 땅볼. 수비수가 베이스를 태그하면서 이닝을 끝냅니다. 타석에는 3루수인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입니다.
3루 방향으로 강하게 때린 땅볼. 수아레즈 2루로 달립니다. 2루타를 때려냈습니다. 션 머피 선수가 타석에 들어갑니다. 2루의 주자. 왼쪽으로 당겨친 타구. 플라이. 선수가 공을 잡는 순간 2루 주자 3루로 뜁니다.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3루의 주자. 높게 떴습니다. 플라이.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아레즈 홈으로 태그업. 타티스 주니어 희생플라이를 칩니다. 에런 힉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살짝 빗맞으면서 땅볼입니다. 아브레이유 선수가 잡아냅니다. 이제 4회 초가 시작됩니다. 안드레스 히메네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뜬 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잡지 못합니다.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높게 뜹니다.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타석에는 히메네스. 오른쪽 외야 플라이볼. 스윙. 선수가 잡아냈습니다. 현재 4회가 진행 중인 가운데 원아웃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살짝 위를 때린 타구 땅볼이 되면서 1루를 향합니다. 2루 방향 땅볼. 1루에서 아웃입니다. 빠르게 투아웃입니다. 이번에는 폴 골드슈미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타수 무안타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1루 방향 땅볼. 던집니다. 파울 지역으로 높게 뜹니다. 파울볼이네요. 투수 공을 던집니다. 타자 공을 쳤지만 파울입니다. 강하게 때린 공 1루 쪽으로 굴러갑니다. 아브레이유 포스아웃 처리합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이제 5회 초가 시작됩니다. 1루수 알버트 푸홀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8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경기에서 1타수 무안타. 뒤쪽으로 날아갑니다. 파울. 투수 던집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좌중간 높게 뜬 플라이볼. 플라이 선수가 처리합니다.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1타수 1안타입니다. 1루 방향 땅볼. 투수 던집니다. 1루 쪽 파울 타구. 파울입니다. 준비해서 던집니다. 공을 강하게 때려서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투수 던집니다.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오른쪽으로 강하게 때린 타구. 잡지 못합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스윙, 오른쪽 파울라인 방향으로 보냅니다. 잡지 못합니다. 던집니다. 높게 떴습니다. 앤드루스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앤드루스 선수가 기다렸다가 처리합니다. 션 머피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1루로 런닝하면서 아웃 처리됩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 이번 경기 처음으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른쪽 깊은 곳으로 쭉쭉 뻗어갑니다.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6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3대 0으로 앞서갑니다. 에런 힉스 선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2타수 무안타입니다. 좌중간으로 높게 뜹니다. 앵겔 선수가 이동해서 잡았습니다. 안드레스 히메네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2타수 무안타입니다. 밀어쳐서 좌중간 외야로 깊숙이 보냅니다. 플라 선수가 위치를 잡았습니다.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두 번의 레지 잭슨 선수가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초구를 준비합니다. 3루 방향 땅볼. 노볼 원 스트라이크. 스윙, 왼쪽 파울라인 방향으로 보냅니다. 왼쪽 외야로 직선타 안타입니다. 2루까지 진출하면서 2루타로 기록됩니다. 이번엔 폴 골드슈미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2타수 무안타입니다. 커티스 그랜더슨 선수가 폴 골드슈미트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높게 뜬 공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플라이. 선수가 세 번째 아웃을 처리하면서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교체돼 들어온 투수 태너 뱅크스. 이어서 알버트 푸홀스 선수가 들어섭니다. 오늘 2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친 땅볼입니다. 안타입니다. 주자가 출루하면서 이번 이닝에 득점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이번에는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도루 시도합니다. 송구가 늦어지면서 주자 도루 성공합니다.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왼쪽 외야 플라이볼. 3루로 태그업 시도합니다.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 이번 경기 첫 타점 기회를 얻습니다. 오늘 경기 2타수 1안타. 센터 쪽 깊숙한 곳으로 날아갑니다. 넘어갈까요? 투런 홈런! 이번 시즌 10호 홈런입니다. 이번 안타로 주자 2명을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타석엔 션 머피 선수. 야디어 몰리나 선수가 션 머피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때렸지만 높게 떠서 오른쪽 파울라인 쪽으로 갑니다. 안타입니다. 2루타를 기록합니다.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좋은 공이었지만 땅볼 파울이 됩니다. 투수 던집니다. 커브볼의 헛스윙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잘 받아 때렸습니다. 공은 멀리 높게 날아갑니다. 이 타구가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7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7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에런 힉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강한 타구 유격수로 빠르게 굴러갑니다. 송구가 늦었네요. 세이프입니다. 다음 타석은 안드레스 히메네스 선수입니다. 1루의 주자 초구 받습니다. 주자 2루로 뜁니다. 주자 결국 송구보다 빠르게 도착하지 못하면서 도루 실패합니다. 3루 쪽 땅볼. 주자 바로 처리를 합니다. 이제 곧 여덟 번째 이닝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레지 잭슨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1회 장타를 기록했습니다. 스트라이크네 원 스트라이크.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투수 던집니다. 왼쪽 방향으로 높게 떴습니다. 플라이 선수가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전 한 번의 타석에서 무안타인 커티스 그랜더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뱅크스 선수 초구 던집니다. 센터 쪽으로 바로 날아가는 공 담장 근처로 떨어집니다. 원아웃 주자 한 명인 상황에서 알버트 푸홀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주자 2루로 뜁니다. 송구가 늦어지면서 주자 도루 성공합니다. 투수 던집니다. 크게 휘둘러 봅니다만 헛스윙. 투수 공을 뿌립니다. 1루 쪽 땅볼 던집니다. 오른쪽 외야 깊숙한 곳으로 날아갑니다. 넘어가나요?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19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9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우완 호세 루이스 선수가 교체 투입됐습니다. 브라이스 하퍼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땅볼 파울입니다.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왼쪽 방향의 플라이볼. 플라이 선수가 도루를 잡아냅니다. 이제 투아웃입니다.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높게 뜬 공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플라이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8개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야디어 몰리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에는 안타 이후 득점까지 성공했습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몰리나 1루 돌아서 2루로 향해 갑니다. 2루타로 9회를 시작합니다. 선두 타자 성공적으로 2루타를 때려냈습니다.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2타수 2안타로 활약 중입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1루 쪽으로 굴러갑니다. 어브레이유 선수가 직접 1루로 밟습니다. 주자가 득점권에 있는 가운데 에런 힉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해주기를 팀에서는 간절히 바라고 있는 듯합니다. 안타입니다. 3루 주자를 불러들이겠군요. 2루로 향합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현재 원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안드레스 히메네스 선수입니다. 제1구입니다. 타자 스윙 높게 뜹니다. 그라운드 선수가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석에는 중견수 레지 잭슨 선수입니다. 오늘 두 번의 타석에서 2루타 1개를 기록했습니다. 잘 때린 타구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